안녕하세요. S2Medicine입니다. 오늘은 자궁경부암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어로는 cervical cancer이라고 합니다. 네, 이 자궁경부암은 이제 CIN이라고 이게 뭐냐면 자궁경부 상피내 종양이에요. 영어로는 cervical intraepithelial neoplasma라는 건데 이 CIN이 이제 제때 발견되지 못하거나 치료에 이제 실패를 했을 경우에 이제 자궁경부암으로 진행이 돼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국내 여성암 중에 가장 흔했지만 그 Pap smear이라고 Pap smear 자궁경부 세포검사가 있어요. 이게 이제 도입되고 난 이후에 발생률이 크게 줄었다고 하고요. 보통은 이제 30대 여성과 60대 여성에서 되게 호발한다고 합니다. 위험인자를 보면은 이제 자궁경부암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 바로 고위험 인유두종 바이러스예요. 이것을 우리가 HPV라고 하거든요. 이게 human papilloma virus거든요. 그래서 그거의 약자를 따서 human papilloma virus HPV라고 합니다. 이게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16번 그리고 18번. 네, 이 16번, 18번 타입이 대표적이고요. 그 외에 이제 위험인자가 그 외 위험인자로는 뭐 흡연이라던가 그리고 좀 다양한 성경험 그리고 좀 낮은 사회적인 계층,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위험인자가 되겠습니다. 이 자궁경부암을 이제 분류를 해보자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가 편평세포암이고요. 이건 이제 squamous cell carcinoma라고 하고 전체의 한 90% 가까이 엄청 많이 차지하죠. 그리고 이 편평세포암 같은 경우에는 예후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샘암입니다. 네, 그래서 이건 adenocarcinoma고요. 한 그 편평세포암이 90%니까 샘암은 한 10% 정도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편평세포암과 다르게 예후가 되게 안 좋아요. 예후가 나쁘고요. 네, 그리고 또 이거 외에도 뭐 아주 드물게 네, adenosarcoma나 germ cell tumor 같은 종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증상이 성관계 후 질출혈이에요. 네, 그 후에도 이제 임상 양상으로 꼽을 수 있는 게 질 분비물이 증가하거나, 그러니까 질 분비물은 뭐 맑거나 아니면 화농성이라던가 악취가 동반된다거나 이러한 질 분비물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골반통, 옆구리 통증 등이 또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제 진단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아까 뭐라고 했었죠? 네, Pap smear가 있죠. 그래서 이제 진단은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라는 이 Pap smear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자궁경부암을 진단하기 위한 검사라기보다는 조기 발견을 위한 screening test 목적으로 쓰이고요. 그래서 screening test 목적으로 쓰이는 Pap smear. 그리고 조직 검사도 하게 됩니다. Biopsy죠. 그래서 조직 검사는 진단의 확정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육안적으로 병변이 보일 경우에는 조직 검사를 직접 시행을 하게 되고 병변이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확대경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일 때와 보이지 않을 때, 보일 때는 이제 조직 검사를 직접 시행을 하게 되고 그리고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확대경 검사가 이제 colposcopy거든요. 이걸 통해서 이제 그리고 colposcopy와 더불어서 이제 자궁경부 긁어냄을 병행을 하게 됩니다. 그거를 이제 endocervical curettage라고 해서 ECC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자궁경부를 긁어내는 거. 그리고 colposcopy 확대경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도 이제 확진이 안 되면 원뿔 절제술을 하게 되는 거죠. 원뿔 절제술이 이제 conization, 원뿔 모양으로 잘라내는 거예요. Conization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단 Pap smear로 진단이라는 검사라기보다는 screening test를 한다. 선별 검사라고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조직 검사로 이제 확진을 한다. 진단 확정을 위해서 조직 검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육안적으로 보였을 때는, 병변이 보일 경우에는 조직 검사를 직접 시행을 하게 되고 보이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제 확대경 검사를 하거나 그 확대경 검사와 더불어서 이제 그 ECC 자궁경부 긁어냄을 병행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안 될 경우에는 그 conization이라고 그 원뿔 절제술을 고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제 이 자궁경부암 cervical cancer의 주된 원인은 고위험 HPV 감염이다. 특히나 16번, 18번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주된 증상이 성관계 후에 이제 질출혈이 발생하는 경우에요. 그리고 주된 진단법 이제 Pap smear 이거는 이제 선별 검사로 쓰이고 그리고 확진은 조직 검사 biopsy를 통해 확진을 한다. 그리고 분류로는 편평세포암이 이제 90%, 샘암이 10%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